무접점 기술의 혁신적인 경험을 원하신다면 VARO VM87 HE 염료승화 8K 베리페리 마그네틱 자석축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풀윤활 무접점 구조로 부드럽고 정밀한 타건감을 제공하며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키감이 쫀쫀하고 터치감이 부드러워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키압이 적당하고 성능이 뛰어나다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RGB 백라이트와 quick swap 스위치 등 다양한 부가 기능으로 맞춤형 사용이 가능하며 멀티미디어 키와 높이 조절 받침대 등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분리형 케이블과 미끄럼 방지 패드로 실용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추어 만족도가 매우 높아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